다양하고 풍부한 대한민국의 음악 세계에서 김호정은 독특한 목소리뿐만 아니라 탁월한 작곡 능력으로 돋보였습니다. 그의 멜로디는 사람들의 마음을 감동시키고 감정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최근 그는 청춘의 복잡한 사랑을 다룬 감동적인 노래를 완성했습니다. 이 노래는 청취자들과 공감하며 그들의 경험의 핵심을 잡아내고 향수와 그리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김호정은 가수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언어와 문화를 초월하는 아름다운 작곡을 만들 수 있는 음악적 천재였습니다. 그의 노래는 그의 삶과 경험을 반영하며 진정한 감정과 진심 어린 가사로 가득했습니다. 그는 그의 마법 같은 음악을 통해 행복과 슬픔의 가장 깊은 감정을 표현하는 데 주저하지 않았으며 청취자와의 연결을 깊고 오래도록 만들었습니다. 그의 최신 노래는 어린 시절 그의 부모님의 사랑 이야기에서 영감을 받았습니다. 그는 어렸을 때 어머니가 혼자 아버지를 돌보면서 겪은 희생과 어려움을 목격했습니다. 그녀의 확고한 사랑과 헌신을 통해 그는 이타적인 행위와 희생의 진정한 의미를 배웠습니다. 이러한 강력한 감정은 그의 사랑에 대한 본질을 담고 그들의 확고한 유대를 헌정하는 음악 작품을 만들기 위한 열망을 불붙였습니다. 작곡 과정에서 김호정은 아버지의 의료 치료에 대한 아픈 기억을 회상하며 눈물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그를 통해 흘러나온 원시적인 감정은 그의 새로운 노래의 환상적인 멜로디와 감동적인 가사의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각 음표는 그의 감정의 깊이를 전달하기 위해 신중하게 만들어져 청취자들에게 깊은 수준에서 울려 퍼지는 심포니를 만들어냈습니다. 노래의 데모 버전은 많은 사람들을 움직였으며 기쁨에서 슬픔까지 다양한 감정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음악 프로듀서 조영수는 특히 이 노래에 감격하여 듣는 동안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는 김호정을 작곡의 천재로 극찬하며 그의 작곡의 힘과 아름다움을 인정했습니다. 만약 그가 가수가 아니었다면 조영수는 그가 이러한 걸작의 작곡가로서 상당한 평판을 얻을 잠재력이 있다고 믿었습니다. 각 음표에 담긴 사랑과 열정으로 김호정은 유명한 가수뿐만 아니라 훌륭한 작곡가임을 증명했습니다. 그의 새로운 노래는 단순히 예술적인 작품일 뿐만 아니라 영원한 청춘과 사랑을 기리는 헌정이었습니다. 이 노래는 청소년들에게 가족을 소중히 여기고 서로를 무조건적으로 사랑하는 영감을